야고보서 1장 19절에서 21절입니다. 네, 야고보서 1장 19절에서 21절까지 말씀, 우리 세 구절밖에 안 되니까요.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아멘. 네, 우리는 계속해서 이 말에 대한 성경의 교훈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요즘 말하실 때 좀 달라진 것이 있으십니까? 네, 아니면 아무런 변화도 없으신가요? 네, 이 말이란 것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영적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말을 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을 할 수 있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네, 옆에 분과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을 하며 삽시다. <clears throat> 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을 하며 살아가는 우리 벧엘의 식구들이 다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자, 여러분은 말하시는 것을 더 좋아하십니까? 아니면 말을 듣는 것을 더 좋아하십니까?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이요, 이 말을 듣기보다는 말을 하는 것을 더 좋아합니다. 그래서 내가 하는 말을 사람들이 들어주기를 원하지만 다른 사람들이 하는 말은 잘 듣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 그런 속성이 우리 모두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남의 말을 잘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서 자기 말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내 말을 좀 들어달라고 많은 사람들이 요구합니다. 그럼에도 내가 하는 말을 들어줄 사람을 찾는다는 것이 그리 쉽지는 않습니다. 특히 이 이민을 와서 사시는 분들, 말이 통하지 않는 이런 환경 속에서 살아갈 때 답답한 것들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렇죠. 병원을 가려고 해도 또 누구 통역할 사람을 데려가야 되죠. 뭐 서류 수속을 하려고 해도 또 누군가에게 함께 가달라고 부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가끔씩 이 한국을 방문하고 돌아오시는 분들에게 무엇이 가장 좋았어요? 라고 물어보면 한국에선 어딜 가든 내가 하는 말을 사람들이 다 알아들으니까 그것이 너무 속 시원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렇죠. 많은 분들이 이 할 말을 제대로 못하며 살아가고 계십니다. 오랜 시간 말을 못하다 보니까 이 마음에 한이 맺히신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외롭습니다. 가족이 있어도 내 말을 들어줄 사람이 없는 것 같습니다. 가족을 만나던 친구를 만나던 함께 있는다 할지라도 뭐 요즘은 서로 전화기 보기만 바쁘잖아요. 얼굴을 마주보며 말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각각 자신의 세상 안에서 살아갑니다. 자, 결국 내 말을 들어줄 사람이 없으니까 어떻게 하나요? 집에서 키우는 멍멍이나 야옹이에게 말을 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 키우는 화분에게, 그 식물에게 말을 걸기도 합니다. 아니면 혼잣말을 중얼중얼 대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 말이란 것은요, 혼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 들어주는 사람이 있어야 할 수 있는 것이 이 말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이 제 설교를 들어주신다는 것에 대해 굉장히 감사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제 설교를 듣지 않는다면 제가 이 자리에 서 있어야 될 이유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이렇듯 말을 하고 싶지만 그러나 성경은 뭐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까? 말을 하는 것보다 듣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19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자, 이 말씀이 주는 의미는 이것이요, 말을 하는 것보다 말을 듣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이 야고보서가 가지고 있는 핵심 메시지는 이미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행함이 없는 믿음이 아니라 행함이 있는 믿음이란 무엇인지에 대해 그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오늘 읽은 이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의 이 말이 어떠해야 하는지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지난주 우리는요, 이 사도 바울이 주었던 말에 대한 교훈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이 거짓말을 멀리하고 참된 것을 말해야 한다라고 했어요. 자, 오늘은 이 야고보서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성도의 말함이 어떠해야 하는지에 대해 오늘 이 시간 추가적으로 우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본문이 주는 교훈은요, 말하기보다는 먼저 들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말하기보다는 먼저 들어라. 여기 이 듣기는 속히 하고라고 하는 이 말씀, 여기에 사용된 헬라 말은 이 τάξους라는 말입니다. τάξους. 그리고 그 의미는요, 먼저, 민첩하게, 이 나라 말로 하면은 pronto, rápido, 그런 뜻을 지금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듣는 것을 우선하라, 먼저 하라 라는 의미를 지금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듣는 것을 먼저 하라고 성경은 교훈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자꾸 이 거꾸로 살아가려고 해요. 듣기보다는 말을 먼저 하려고 하고 심지어 상대방의 말은 아예 들으려고도 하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그걸 아십니까? 우리 사람은요, 말을 배우기 전에 듣는 것을 먼저 배웠습니다. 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듣는 능력은요, 엄마의 뱃속에서 시작되어서 숨지기 직전까지 남아있는 능력이 이 듣는 능력이에요. 그래서 이 아기들의 태교를 위해서 무엇을 하죠? 산모들이 음악을 들려준다든가 동화를 읽어준다든가 그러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거죠. 뱃속에 이 아기가 말하는 능력은 없는데 듣는 능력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목회를 하다 보면은 이 환자의 마지막 임종을 지켜볼 때가 종종 있습니다. 호흡기를 차고 있습니다. 의식이 없는 것 같은 그런 상태입니다. 말을 전혀 하지 못하십니다. 그럼에도 복음을 전하고 천국에 대한 소망을 전하고 기도를 해드릴 때 눈물을 흘리시는 분들도 있고요. 심지어 손가락을 까딱까딱 하시면서 사인을 주시는 분들도 계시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의 이 듣는 능력은요, 우리가 숨을 멎는 그 마지막 순간까지 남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러잖아요. 하나님께서 두 개의 귀를 주시고 한 개의 입을 만드신 이유도 더 많이 들으며 살라고. 그래서 두 개의 귀를 주셨다라고 우리가 말을 합니다. 그런 거예요. 말을 많이 하는 것보다 더 많이 들어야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전도서 5장 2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습니다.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마땅히 말을 적게 하라고, 말을 절제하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말을 듣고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먼저 들으라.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옆에 분과 이렇게 한번 약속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듣기를 먼저 합시다. 예. 부부간에는 특히 먼저 이렇게 약속을 하세요. 우리 듣기를 먼저 합시다. 네, 듣는 것이 말하는 것보다 중요합니다. 자, 사실요, 우리가 잘 들어야지만 말을 잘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많은 경우 이 말하는 것과 듣는 것이 별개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잘 들어야지만 말을 잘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가끔씩 보면은요, 광고 시간에 이 교회 여러 행사들에 대해서, 일정에 대해서 이렇게 광고를 해드려요. 말씀을 드렸어요, 분명히. 그런데 나중에 물어보십니다. 한 번도 들은 적이 없다는 것처럼, 목사님 그게 언제죠? 뭐죠? 예. 지금도 보니까 한 5분 정도가 제 설교를 안 듣고 계신 것 같은데, 예. 같이 있다고 해서 다 듣는 것이 아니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잘 들어야지만 말을 잘 할 수 있는 겁니다. 먼저 들어야 합니다. 듣는 것이 우선입니다. 이 새로운 언어를 배울 때도 그래요. 제가 스페인어도 배워보고 포르투갈어도 배워봤는데요. 언제 이 말하는 실력이 느는가 하면 귀가 뚫렸을 때. 처음 우리가 모르는 말을 들으면 어떻게 들리나요? 쉘라 쉘라 쉘라. 예, 다 중국어 같아요. 그렇죠? 그렇게 들립니다. 근데 계속 듣다 보면 어느 순간 그 말이 들릴 때가 있어요. 예, 단어가 들리고, 예, 그 소리가 들리고, 예, 그때부터 내 입까지 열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귀가 먼저 열려야, 뚫려야 우리의 입 또한 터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혹시 새로운 언어를 배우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 단어를 많이 외우는 거 중요하잖아요. 우리가 학원에서 공부하면 막 외우게 하는데 그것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바로 언어를 계속 들어서 이 귀를 열게 하는 것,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야 우리의 입도 열리게 되어 있는 거예요. 자, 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듣습니다. 예. 그리고 그것만 기억합니다.
그래서 회의를 하다 보면은요, 아주 재미있는 일이 일어나는데 한참 동안 많은 이야기를 하고 서로 토론을 한 후에 어떤 결론을 내려요. 근데 나중에 확인해 보면 각각 내린 그 결론에 대한 이해가 다 달라요. 누구는 이렇게 했는데 누구는 아니라고 이렇게 한 것이라고. 왜 그럴까요? 왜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까? 같은 장소에 있었고 같은 회의를 했는데 왜 다 다른 소리를 하는 걸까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잘 듣지 않아서입니다. 특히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들었기 때문에 그래요. 자, 이것을 전문 용어로 뭐라고 하냐면요, 확증편향이라고 해요. 이런 말이 있다는 거 제가 이번에 설교 준비하면서 처음 알았습니다. 확증편향. 그러니까 내 생각과 내 견해와 같은 것, 그것은 잘 들리고 또 잘 받아들입니다. 그러나 나와 다른 견해, 내가 생각하는 것과 다른 것들은 아예 들리지도 않고 들어도 그 생각을 내 생각에 맞도록 바꿔요. 왜곡해버립니다. 그것을 뭐라고 하느냐? 확증편향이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남편들이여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가 교회를 사랑한 것처럼 하라. 아내들이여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에베소서 5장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자, 이때 남편들의 귀에는 어떤 말씀만 들리나요? 예, 아내가 복종해야 된다는 말씀밖에 들리지 않습니다. 또 아내분들의 귀에는 어떤 말씀이 들립니까? 남편이 그리스도가 교회를 사랑하듯이 했듯이 자신을 사랑해줘야 된다라는 그 말씀밖에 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확증 편향입니다. 주님은요, 분명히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하는 것, 이것을 따로따로 둘로 나눈 것이 아니에요. 하나의 말씀으로 주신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듣고 싶은 것만 들으려고 하기 때문에 이 말씀을 어떻게 해요? 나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듣고 싶은 말, 내 마음에 드는 말은 취하는데 다른 것들은 기억도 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또 이런 예도 있습니다. 자, 어떤 사람이 차를 운전하며 도로를 달려갑니다. 이렇게 길을 가고 있는데 갑자기 앞에서 반대 방향에서 여러 대의 차량이 막 자신을 향해 달려오는 거예요. 그렇게 열심히 반대편에 오는 차량들을 피하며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핸드폰이 울리더니 집에 있던 아내에게서 전화가 옵니다. 아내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보, 지금 뉴스를 보고 있는데요, 어떤 미친 한 사람이 고속도로를 거꾸로 달리고 있대요. 당신 오늘 그 길로 간다고 했으니까 조심하세요. 그랬더니 남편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뭐라고? 미친 사람이 한 사람이라고? 무슨 소리야? 지금 미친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야. 전부 거꾸로 달리고 있어. 자, 지금 아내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 사람이 누굽니까? 남편이에요, 남편. 그 미친 한 사람이 바로 자기 자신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남편은 그 이야기를 어떻게 해석했습니까? 자기는 멀쩡한데 지금 다른 사람들이 다 잘못된 방향으로 운전하고 있다라고 판단을 했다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뭐라고요? 확증 편향이라고요. 확증. 누가 뭐라 하든 듣질 않습니다. 나는 무조건 옳고 내가 맞고 다른 사람들이 다 틀린 것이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잘 듣는 귀가 중요합니다. 제대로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또 이제 신학교에서 배우는 과목 중에요, 목사가 되기 위해서 공부를 할 때 이 상담에 대한 과목이 있습니다. 상담 전문가는 아니더라도 상담 또한 이 목회의 일부이기 때문에 목사들도 이 상담에 대한 기본적인 그런 원리를 배우게 됩니다. 이 상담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원칙이 있는데요, 그것은 그냥 마음을 열고 들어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상담을 해보면은요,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고민을 갖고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 제가 그 문제를 해결해 드릴 수 있는 능력은 없습니다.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그냥 잘 들어주기만 해도요, 그 가운데 마음이 안정되고 또 그 가운데 편안함을 경험하시고 치유를 경험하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말을 잘하는 사람이 되기보다는 말을 잘 들어주는 사람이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듣는 것이 지혜입니다. 잠언 17장 28절에도 보시면 이 지혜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미련한 자라도 잠잠하면 지혜로운 자로 여겨지고 그의 입술을 닫으면 슬기로운 자로 여겨지느니라. 무엇이 지혜라고 말씀합니까? 잠잠한 것, 입술을 닫는 것. 자, 그러니까 더 많이 듣고 더 적게 말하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다 라는 거죠. 이런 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두 번째, 여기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라라는 이 말씀은요, 들을 때 마음으로 들으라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음으로 들으라. 자, 여기 속히하라는 이 헬라말 탁수스의 다른 뜻은 영리하다, 지혜롭다라는 그런 뜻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을 듣기는 들어야 하는데 그냥 듣는 것이 아니라 지혜롭게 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듣는 말을 분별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는 경청이라고 부릅니다. 경청. 이 경청이라는 말을 한자로 풀어보면은요, 마음을 기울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마음을 기울이다. 그러니까 귀로만 듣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듣는 것. 이것을 우리는 경청이라고 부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요, 이 귀로 무엇을 들을 수 있는가 하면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소리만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말을 할 때는요, 이 소리만으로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몸짓으로 말하죠, 표정으로 말하죠, 태도로, 또 눈빛으로도 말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리는 귀로 듣지만 그 사람 마음에서 나오는 말은 우리 마음으로 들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경청은 마음으로 듣는 겁니다. 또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은 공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공감. 그 사람의 마음을 함께 느끼는 것. 그런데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 남자들은 참 지혜롭지를 못합니다. 여자분들은요, 이 관계지향적이에요. 감정적이십니다. 근데 우리 남자들은 목표지향적이고 현실적이죠. 자, 어떤 남편이요, 일 때문에 아내와 오랜 시간 떨어져 지내야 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서로 전화를 통해 대화를 하는 시간들이 많아지게 되었어요. 근데 처음 전화를 걸 때만 해도 서로 보고 싶고 애틋한 마음으로 전화를 했는데 대화가 시작되면 서로 다투고 감정이 상해서 전화를 끊게 되는 일이 자주자주 생기게 되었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한 번은 아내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보, 요즘 너무 춥네요. 그랬더니 남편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추우면 히터를 켜. 난로를 켜면 되잖아. 자, 아내가 춥다는 것은 남편이 옆에 없어서 외롭다고 쓸쓸하다고 말을 한 것인데, 거기에 대고 남편은 난로를 켜라고 히터를 켜라고 말을 하니까 그 대화가 어떻게 끝났겠습니까? 또 가끔씩이요, 이 여자분들이 밖에 나갔다가 이제 누구랑 다투기도 하고 이 속상한 마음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올 때가 있습니다. 뭐 직장 생활을 하면서 혼이 났던, 친구랑 말다툼을 했던, 그래서 집에 돌아와서 남편에게 그 있었던 일을 다 이야기를 해요. 그때 아내가 바라는, 남편이 어떤 말을 해주기를 아내가 바랄까요? 아이고, 그 사람이 잘못했네. 당신 마음 많이 상했겠다. 그런 말을 아내가 듣고 싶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데 대부분의 남편들은 어떻게 말하나요? 들어보니까 자기도 잘못한 것 너무 많네. 잘한 거 하나 없네. 내가 들어보니까 당신도 잘못했네. 네. 너무 현실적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는요, 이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한 거예요. 물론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할 수 없는 일 또한 아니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20장에 보면은요, 예수님의 이런 모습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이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계셨습니다. 그 가는 길목에서 두 명의 맹인을 만나게 됩니다. 앞을 보지 못했던 이 두 맹인은 누구보다 답답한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가 지나간다는 소리를 들은 거예요. 그러자 바로 이들은요, 소리를 지르기 시작을 했습니다. 마태복음 20장 30절에 보면 맹인 두 사람이 길가에 앉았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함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니. 자, 그러자 사람들이 어떻게 하죠? 맹인들을 꾸짖습니다. 조용히 하라고. 예. 자, 그랬더니 이 맹인이 더 크게 소리를 질렀다라고 다음 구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들의 마음은 간절했습니다. 답답했습니다. 누군가가 자신들을 돌아보고 자신들의 그 하소연을 들어줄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불쌍히 여겨달라고 부르짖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과 함께 있던 제자들은요, 그들의 말을 듣지를 않은 거예요. 아니, 소리는 들었습니다. 그 부르짖는 소리는 들었습니다. 그런데 조용하라고 꾸짖기까지 했다는 거예요. 그들의 마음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들의 마음을 들으셨습니다. 그래서 가던 길을 멈추시고요, 그들을 돌아보십니다. 마태복음 20장 32절에 보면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들을 불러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예수께서 멈추셨어요.
여러분, 내가 할 말이 있는데 누군가 내 말을 좀 들어주었으면 좋겠는데 아무도 내 말을 들어주질 않습니다. 오히려 나보고 조용히 하라고 가만히 있으라고 호통을 치고 꾸짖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멈추어 서셨어요. 그리고 나를 돌아보십니다. 그리고 말씀합니다. 그래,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이냐? 한번 해보아라. 내가 들어주겠다라고 하세요. 자, 지금 예수님께서는요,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가시던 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마음도 지금 매우 복잡하고 혼잡했던 그런 때였어요. 그럼에도 주님은 멈추어 서신 겁니다. 그리고 이 맹인들의 마음을 헤아리십니다. 불쌍히 여겨주십니다. 안타까운 마음, 그들의 애타는 마음을 들어주세요. 그리고는 그들의 눈을 만져주세요. 말씀만으로도 충분히 고치실 수 있었지만 저들의 마음을 아셨기 때문에, 그 답답함을 헤아리셨기 때문에 직접 손을 저들의 눈에 대시며 예수님의 사랑을, 그 마음을 전달해 주신 겁니다. 예수님은요, 맹인들의 소리만 들으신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을 들으신 거예요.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 하신 겁니다. 이것이 바로 경청입니다. 상대방 마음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것. 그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는 것. 우리 남편 되시는 분들, 우리 아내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아멘이 없네요. 네. 또 아내 되시는 분들, 남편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세요. 네. 네. 여자분들은 아멘으로 답하셨어요. 네, 그렇게 우리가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는 그런 모든 부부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네, 세 번째, 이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라라는 이 말씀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속히 들어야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18절 앞절에서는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으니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21절에 보시면 마음에 심어진 말씀으로 온유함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앞 뒤로요, 이 구절 앞 뒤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지금 언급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 있는 이 19절, 듣기는 속히 하라 라는 이 말씀은요, 이 하나님의 말씀 듣기에 속히 하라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속히 듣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들어야 될 가장 소중한 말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죠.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라고 이 말씀 듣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강조하신 거예요. 이사야서 55장 3절 말씀을 보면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우리의 영혼이 산다는 거예요. 우리는 영적인 존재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우리의 영혼을 살리는 양식은 하나님의 말씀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은요, 우리의 영혼은 병들게 되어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도 사는데 아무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분이 계시다면 그것은 문제가 없는 것이 아닙니다. 문제가 무엇인지를 모르고 있을 뿐입니다. 영혼이 죽어가고 있는데도 그것을 모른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계십니까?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를 가지고 계십니까? 이 스페인어에요, absurdo라는 말이 있어요. Absurdo. 이 말의 의미는 어리석다, 상식 밖이다, 터무니없다 라는 뜻을 가진 말입니다. 근데 이 말은 라틴어에서 온 말인데요. 여기 뒤에 이 surdo라는 말은 surdos, sordo라 그러죠. 그러니까 귀머거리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어리석은 자는 귀머거리, 듣지 못한다는 거죠. 말을 듣지 않는 사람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Absurdo, 어리석은 자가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수많은 소리를 들으며 살아갑니다. 끊임없이 이런저런 소리가 우리 귀에 들려옵니다. 그렇게 세상의 소리만 듣다 보니까 하나님의 소리를 들을 수가 없거나 하나님의 소리가 너무나 작게 들리게 되었다는 거예요. 세상은 자꾸 우리를 하나님 앞에 귀머거리로 만들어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게 그 말씀에서 우리를 멀어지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세상과 거리를 두고 오히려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과 만나는 그런 시간을 갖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주일 예배 여러분 나오는 것이 중요하고 주일 성수하는 것 중요합니다. 주중에도 가능하면 예배 나오셔서 말씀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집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묵상하고 읽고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이 무엇인지. 혹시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중에는 기러기, 토마토, 스위스, 인도인, 별똥별, 우영우가 끝났는데 이젠 무슨 드라마를 보아야 낙이 있을까라고 고민을 하시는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 고민을 하시기 전에 언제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들을 수 있는지, 묵상할 수 있는지, 내가 어떻게 시간을 구별해서 하나님과 교제를 할 수 있는지 그런 고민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성도라면 그런 고민하셔야 돼요. 만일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듣지도 않고 내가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라고 주장하신다면 그것은 기적이거나 거짓입니다. 그런 일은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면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말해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절망에 빠진 사람들은 어떻게 위로해야 하는지, 아파하는 사람들은 어떤 말로 섬겨야 하는지, 원수된 사람과는 어떻게 화평하게 될 수 있는지, 힘들어진 부부관계 속에서 내가 배우자에게 어떤 말을 해야 될지를 주님께서 알려주신다는 거예요. 언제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새롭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을 많이 하는 교회가 아니라 말을 많이 들어주는 교회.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는 교회. 그래서 여러분, 말만 무성한 교회가 되지 않도록 우리가 함께 마음을 모아야 합니다. 이상한 소문, 비방의 말들, 그런 것들은 꺼내지도 마시고요, 전하지도 마세요. 누군가의 허물을 보고 잘못을 보았다면 그 말을 퍼뜨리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고 품어주고 감싸주어야 한다는 겁니다. 누군가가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있다면 그 아픔의 소리를 들어주고 이해해주고 함께 기도해 줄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말을 주셨어요. 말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왜요? 서로 사랑하라고, 서로 이해하라고, 서로 하나 되라고. 목사인 저부터 회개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부터 더 많이 듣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더디 말하시고 더 많이 들으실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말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축복입니다. 이 축복을 저주로 바꾸는 그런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도록 <clears throat> 여러분, 이 축복의 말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자리.